UAE 특사 논란 반전의 진실일까요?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때 UAE 원전 이면 계약에 의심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와 있어 정치권이 지금 관심을 두고 있는데 그 내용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UAE 방문한 임종석. 그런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지금 상황들이 전개되고 있어요. 그걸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한국당 청와대 앞에 가서 좀 한국당 의원들이 가서 여러 가지 주장을 하고 요구를 했습니다. MB 비리 잡으러 UAE 방문한 임종석은 자복하라. 진실 밝히지 않으면 특단의 조치를 강구할 것이다. 지금 이게 한국당의 입장입니다. 자, 그런 와중에 알고 봤더니 요 얼굴이 나왔습니다. 남재준 전 국정원장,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장 중에 한 명이죠. 지시사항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것도 내용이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떤 지시사항이었냐면 MB 정부 시절 UAE 원전 수출과 관련해서 핵 폐기물 국내 반입 여부 등 이면 계약이 존재하는지 확인하라. 그렇게 지시를 내렸고 이거에 대한 확인 작업이 이루어졌다는 여러 가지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의혹 수준이라서 정확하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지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반응 좀 보겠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UAE에서 내 뒤를 캤던 게 박근혜 정부였단 말인가? 하면서 놀라면서 화를 내는 게 혹시 아닐지. 자, 남재준 전 원장. 측근이 검찰 조사 받다 딱 걸렸네요. 지금 측근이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가 조금씩 조금씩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전이죠? 이 지금 원전과 직접 관련된 공기업인데 UAE 원전 수주 이면계약 의혹은 사실 무근이에요 라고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박범계 더불어민주당 의원께서는요. 한국당의 국정조사 요구 무색해져 가고 있는 듯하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은 의혹 수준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의혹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박근혜 정부도 MB UAE 원전 이면 계약을 의심했다. 그래서 뒷조사를 지시했다면 왜 그랬을까요, 도대체? 저희가 좀 보기를 좀 몇 개 좀 골라봤는데 첫 번째는 혹시 적폐청산 차원에서, 박근혜 정부 당시에 전 정부에 대한 적폐청산 차원에서, 아니면 국면 전환용인가, 아니면 혹시 모를 만약을 대비해서, 아니면 이명박 전 대통령 MB를 믿을 수가 없어서 이런 지시를 한 것인가. 보겠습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이 원전 핵폐기물 처리 책임은 주계약자인 한전이 맡도록 돼 있어요. 그렇죠?
아닙니다. 이 원전 핵폐기물 처리는 그 UAE 측이 전적으로 맡도록 되어 있고요.
아까 60년 동안에 돈도 200억 번다고 미리부터 얘기하던데 그 과정에서 핵폐기물 다 UAE 밖으로 실어낼 겁니까, 한전이?
그것은 국제 규범에 따라 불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UAE 관련된 건 지난 6월에 대통령께서 UAE 왕세 제하고 통화를 하셨고요. 그 통화 내용은 양국 관계에 우호 협력 관계를 더욱 증진시켜 나가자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후속 조치로 12월에 동명부대를 파견 나가 있는 우리 군 장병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비서실장이 나가게 됐고, 그래서 그쪽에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최근 뭐 일부 언론과 일부 정치권에서 여기에 대한 자꾸 문제 제기가 있는데 좀 우려스러운 게 있습니다. 우리 원전 4기가 지금 UAE에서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고 2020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의 성공은 향후 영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원전 수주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데 어떤 근거 없는 내용들이 계속 재생산됨으로써 그런 그 차후 원전 수주에 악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런 우려와 걱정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의혹이긴 하지만 박근혜 정부 때 이명박 정부 당시에 원전 이면 계약을 뒷조사를 했다면 왜 그랬을까요? 지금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답을 적어주신 차재원 교수께서는 그 이유를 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만약에 박근혜 정부가 MB 정부의 원전 수주 뒤조사를 한 것이, 그러니까 지금 그 UAE 측에서 핵 개발하고 난 뒤에, 아니, 그러니까 핵 개발이 아니고 원전 발전을 하고 난 뒤에 나오는 폐기물을 우리나라 쪽으로 빼돌리려고 했다고 한다면 박근혜 정부 입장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도 이건 완전히 소탐대실의 계약이 아닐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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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사실 지금 그 원전 문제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폐기물을 처리하는 부분이거든요.
예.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경주의 방폐장, 방사성 폐기능, 그 폐기 처분장을 만들고 있습니다만 그거는 중저준위 폐기물입니다.
예.
예를 들면 그 원전 발전에 쓰이는 뭐 장갑이나 옷이나 이런 거고요. 폐연료봉 같은 경우는 아직 고준위 이 방폐장은 아직 우리나라 계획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부 다 임시 수조에다가 지금 하고 지금 또 각 발전소의 임시 저장고에 지금 쌓아두고 있는 상태인데 이것도 2018년이면 지금 와 포화가 돼요.
예. 예.
포화가 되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입니다. 심각한 문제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안반지대가 없기 때문에 이 지금 그 이 폐연료봉을 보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이게 진짜 우리가 풀어야 되는 큰 문제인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UAE에서 폐연료봉까지 갖고 온다고 한다면 우리 진짜 감당이 안 되는 것이죠.
예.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폐연료봉 같은 경우 방사능의 반감기, 그러니까 방사능 성분이 반으로 떨어지는데 적게는 만년, 길게는 10만 년 이상 걸립니다.
예.
엄청난 문제거든. 그리고 사실은 아랍에미레이트 입장에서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이 고준위 그 방사성이 나오는 이 폐연료봉 같은 경우는 아랍에미레이트 같은 경우 지형상 암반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랍에미레이트 상당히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걸 만약에 우리한테 떠넘겼다? 이거는 저는 이 뭐 원전의 그 수주 이상 그걸 넘어서는 엄청난 국민적인 이 부담을 안겨주는 그 처사기 때문에 박근혜 정부가 만약 이것을 인지했다고 한다면 당연히 조사를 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한국전력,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한국전력 쪽에서는 이런 이면 계약은 없었다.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지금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또 검찰 조사나 이런 바로 나오고 있는 걸 보면은 뭔가 박근혜 정부 때 조사를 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쪽에 좀 초점을 맞춰 조사를 박근혜 정부 때 뭔가를 했다라는 쪽에 포인트를 좀 맞춰보면 서양호 소장께서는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뭐 친박과 친이의 경선 후유증, 두 집단은 같은 여당을 했지만 한 하늘 아래서 살 수 없는 이질적 존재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국익을 위한 조서가 아니라 약점 잡기 위한 뒷조사를 박근혜 정부가 이명박 정부를 한 게 아닌가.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는 최순실 문제부터 많은 문제를 이미 이명박 정권이 대통령이 된 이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비위 사실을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 대부분이 야당이나 이런 데 공격이 아니라 친박과 친이 간의 피 어린 경선 과정에서 우리 잘 아시는 다스 문제라든가 BBK 문제도 불거졌던 거거든요.
네.
그리고 최순실 넘어서 최태민까지. 아마 그래서 친박들이 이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명박 정부 시절에 UAE의 그 원전 수주 이면 계약을 밝혀낸 게 아닌가, 그 뒷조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MB 시절에 UAE 원전 수주가 47조인데 그 수주를 한전 컨소시엄이 수주했는데 이면적으로 원전 핵폐기물 처리는 한전이 독점했다라고 하는 것이 그 이면 계약의 의혹입니다.
예.
따라서 이 문제에 대해서 만약에 박근혜 정부가 그것을 갖고 있었다면 이명박 정부에겐 치명적인 문제일 거기 때문에 자신의 약점을 폭로당하지 않기 위해서 박근혜 정부가 이명박 정부의 약점을 잡기 위한 조사를 한 게 아닌가, 그렇게 뭐 추측성 보도들이 되고 있습니다.
네, 좀 조심스럽게 뭐 이유를 조금 설명해 주셨습니다. 강기정 전 의원께서는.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예, 예.
사람들은, 국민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왜 박근혜 정부는 이명박 전 대통령을 수사하지 않았을까?
예.
이 세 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원전 이면 계약 의혹도 지금 조금 전에 나왔던 것처럼 있고요.
예.
4대강 조사라든가 자원외교 비리도 조사를 했어야 된다.
예. 예.
근데 이걸 이제 조사를 했을 것 같아요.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 그런데 결국은 박근혜 정권을 잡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도움을 줬지 않았을까, 이런 추론을 해봅니다. 결국 그래서 국정원을 동원해서 댓글을 일으켰던 원세훈 사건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저런 조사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덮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박종희 전 의원께서는요?
<clears throat> 이 문제는 그 탈원전을 표방하는 문재인 정부에서 출발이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친이 친박에 <laughs> 이런 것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laughs> 예, 모든 걸 이제 정략적으로 푸시니까 그런데요.
예. 예, 예. 뭐 그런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국정조사로 밝혀야 이렇게 적으셨네요.
그래서 국정조사로 밝혀야 됩니다. 지금 전 정권, 그 전전 정권, 또 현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아랍에미리트에서 아니 자기네 나라에서도 원전을 포기한다는 나라에서 건설하는 걸 어떻게 믿겠느냐 이런 문제도 불거지고 또 어떤 언론에서는 또 이 카타르와의 관계 때문에
예. 뭐 그런 얘기도 좀 나왔습니다.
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문제는 국회에서 어떤 정파의 이익이나 이게 없이 객관적으로 밝혀서 국민 앞에 소상하게 보고를 올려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종근 실장께서.
네, 저는 당시를 다시 한번 기억을 해봅니다.
예. 예.
당시가 어떤 시대냐 하면, 자, 지시를 내린 게 2013년 4월입니다.
예. 예, 예.
2013년 4월이라는 건 2013년 2월 25일 날 취임을 하거든요. 그럼 취임한 지 1개월 후에요, 바로.
예.
만약 이 지시가 이루어졌다면 사실은 그때 당시에 어떤 분위기를 나타내는 거죠. 저는 그때 취재를 했었고, 청와대 쪽에서 이제 이 기억에 남는 건 상당히 많은 친이계의 인수위 자체도 친이계들도 있었고 한데 그 당시에 인수위가 끝난 다음에 거의 친이계 인사들을 거의 뭐 다 배제를 하고 그 당시 분위기가 그랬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봤는데 아니 왜 이렇게 진짜 너무 친이계 솎아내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차라리 친노계를 쓰지 친이계는 안 쓰겠다.
예, 예.
이 반응이 청와대의 반응이었거든요.
아. 예.
자, 아까 강기정 의원이 아 이게 다 덮어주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사실은 그 분위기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
2014년 초에는 굉장히 전임 정부에 대한 어떤 좀 많은 조사들이 이루어졌고 4대 강도 그렇고 자원외교도 그렇고 투 트랙으로 아주 강력히 조사를 했습니다.
예.
특히 4대강 같은 경우는 국정조사까지 했었어요.
예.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렇지 않았, 그러니까 그것이 안 드러난, 실질적으로 드러나지 아니한 이유는 강기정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런 어떤 보은이 아니라 없었던 게 아니냐.
예. 아.
뒤졌는데도 없었던 게 아니냐.
안 나왔다, 뭐가.
아, 그런 어떤 게 훨씬 더 해석이 가능하지 당시 어떤 분위기는 안 그랬거든요.
아. 어.
박근혜 대통령은 아까 서 소장이 경선 후유증이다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경선 후유증이 아니라 공천 후유증이었어요. 친이계와 친박계에 한 번씩 주고받은 공천 학살과 관련한 후유증이 사실은 2014년 초에 굉장히 그 박근혜 정부의 그 어떤 분위기가 좀 있었고 해서 실질적으로 저는 이거 남재준 국정원장한테 지시를 내렸어도 그것이 2013년도에 불거지지 아니한 이유 없었기 때문이다라고 보여요.
아. 예, 예. 예. 아, 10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간 설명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아까 최경환 부총리가 2010년도에 강봉균 의원한테 그렇게 질문을 받으면서도 대답을 한 이유가 만약에 친이계에서 그때 당시 MB 정부에서 이걸 핵폐기물까지 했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까지 이 커버를 해줄 이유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예.
노무현 정부에서도 대북 송금 특검 문제를 DJ 정권의 대북 송금 특검 문제를 제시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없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자, 서정욱 변호사님.
저는 이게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예.
제가 보기 뒷조사는 일부 있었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임종석 실장 의혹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뒷조사를 제가 한 이유는 세 가지를 적었는데 그 당시 이게 대규모 수주하면 이면계약의 관행이 많이 있었어요.
예.
특히 이게 유럽이나 미국보다 중동 있잖아요.
예, 예.
중동 이게 왕국이니까 이면계약의 관행이 있다 보니까 의혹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조사를 해볼 수 있고요.
예.
또는 이게 국회에서 문제 제기를 많이 했어요. 아까 이게 강봉균 의원도 지적했지만 제기해서 이게 당연히 조사해 볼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전 정권과의 불화. 왜냐하면 이게 박근혜 정권은 MB 정권의 4대 강 뭐 자원외교 다 조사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불화가 원인이 돼서 조사는 일부 해봤는데 제가 보기에 큰 조사가 없었어요.
예.
왜냐하면 이게 놓은 게 남재준 원장의 측근의 메모 정도예요. 진짜 국정원에서 대규모 조사해서 UAE가 불만이 있었으면 지금 이게 국정원 모든 자료는 메인 서버를 통해 다 복원됐어요.
아.
그러면 이게 기록이 엄청나게 남아있어야죠.
예, 예.
지금 이게 측근 오모 씨의 메모밖에 없어요. 따라서 이게 지금 2013년에 UAE가 불만이 있었다면 그때 불만을 제기했겠죠. 따라서 이게 저는 임종석 실장의 이번에 방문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거고, 따라서 이게 이번은 저는 이게 자꾸 전 정권 책임 돌리지 말고 이번에 이게 떳떳하게 모든 걸 밝혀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 질문은 뭐 한 두 분 정도만 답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한국당에서는 국정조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국회에서 국정조사가 열린다면 한국당이 가져가게 될 정치적 득실 또는 아니면 다른 진영의 정치적 득실은 뭘까요? 자, 먼저 강기정 의원님께서 먼저 적어주셨는데 일단 답변 들으시기 전에 저희가 영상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분명히 묻습니다. 도대체 임종석 실장은 왜 아랍에미리트에 몰래 간 것인가? 청와대가 그저 시시하면서 넘길 수 있는 사안이 결코 아니라는 점을 국민들 앞에 밝힙니다.
임종석 UAE 원전 게이트 국정조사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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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AE도 따져보자! 임종석은 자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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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복하라!
UAE 원전 게이트를 숨기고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청와대 문서가 지금 파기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국민을 혼란으로 빠뜨리는 이 문재인 정권의 인민재판식 국정운영은 이제 우리 국민들이 그 실상을 낱낱이 알게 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자, 국정조사가 열린다면 정치적 득실 무엇일까요? 자, 강기정 전 의원님부터 말씀하시죠.
만약 국정조사가 열린다면 이 국정조사는 임종석 국정조사가 아니라 이명박 국정조사로 갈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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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원전 폐기물 의혹 문제, 반입 의혹, 그리고 또 일설에 의하면 비자금 의혹까지 또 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예.
결국 임종석 국정조사로 시작이 되겠지만은 이명박 국정조사로 끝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약간 상황이 달라질 것이다. 차재원 교수께서는.
예, 저는 뭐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만약에 그 지금 나와 있는 의혹이 만약에 아랍에미레이트로부터 핵 폐기물을 한국으로 갖고 오는 것이 진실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것은 아직까지 모르죠.
예. 예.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아직까지 모르는데 그것이 만약에 진실이라고 한다면 이 상황에서 국정조사가 이루어지면 저는 아마 보수 세력한테는 결정적인 치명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예. 아. 부메랑이다.
뭐, 그 부메랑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2001년도에 대만이 북한의 그 핵 폐기물을 수출하려고 계획을 했었더랬어요.
예.
그 때문에 상당히 우리 정부가 상당히 나서가지고 그때 우리 국민들 감정이 상당히 격앙됐고 바로 그 때문에 대만이 전격적으로 보류를 했던 사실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 다른 것도 아니고 지금 핵 폐기물이 우리 남한 땅으로 들어온다.
예.
이거는 우리도 지금 이제 상당히 지금 폐기물을 어떻게 지금 해야 될지 아무런 대책이 없는 상황에서 사실 탈원전도 바로 폐기물 때문에 지금 시작된 측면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 상황에서 이것이 만약에 진실로 밝혀질 경우에는 아마 지금 뭐 이것이 이 추진했던 분들 경우 그리고 그분들이 몸담았던 정파 상당한 치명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서양호 소장님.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아니, 문재인 정부가 아무리 미워도 기승전 문재인, 제천 화재 참사도 문재인, 그리고 국빈 방문도 홀대 외교 뭐 이런 식으로 문재인 비하하는 건 좋은데, 만약에 국익을 위해서 청와대 임종석 실장과 문재인 정부에서 밝히지 않았는데, 이게 지금 앞서 말한 것처럼 MB가 한 계약을 박 정부가 미이행해서 UAE가 상당히 화가 난 상황이면, 즉 원전 핵폐기물에 대한 국내 반입을 MB는 약속했는데 박 정부가 이행하지 않은 이런 문제로 비하된다면 이것은 원전 UAE 게이트가 아니라 자유한국당의 치명적 자살골이 될 수 있다. 왜 진보 여권 패널들이 근거 없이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저희 보수 패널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심사숙고하고 자유한국당에 좋은 조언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보수 패널로 꼽히는 서정욱 변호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게 객관적으로는요, UAE가 이게 협조 없이는 실체 진실 발견이 어려워요.
예. 예.
따라서 이게 정치적 공방마다가 득실 없이 끝날 가능성이 객관적으로 제일 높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번에 국정조사하면서 탈원전 정책 때문에 UAE 불만이 나왔다.
예, 예. 예.
이게 밝혀지면요, 저는 이게 문재인 정권에 상당히 치명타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 중에 가장 국민들이 비판이 많은 게 탈원전 정책이에요.
예. 예.
이걸 이게 외교에서는 역지사지가 중요해요.
예.
예를 들어 UAE 입장에서 원전 관리권을 54조에 팔고 우리나라는 탈원전한다?
예, 예.
UAE가 이게 역지사지 해보세요. 만약에 그런 게 밝혀지고 탈원전 때문에 UAE 불만이 나왔고 여러 개 기업의 애로가 있고 수주 애로가 있다. 이러면 이게 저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치명타가 될 것이다. 이래 봅니다.
박종희 전 의원께서 한국당 소속인데 혹시 하실 말씀이 없으신가요?
글쎄,
말씀을 좀 발언기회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보니까는 전부 가정하에서 <laughs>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약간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예, 가정하에서 말씀드리니까 저는 이 문제는 국회에서 국정조사로다가 깔끔하게 마무리돼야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아까도 국정조사가 필요하다고 적으셨는데 그 입장이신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이 주제는 좀 마무리하겠습니다.